얕보이는 것은 무너진 축대, 성격 좋기로 소문난 사람. 멀고도 가까운 것은 극락, 백길, 남녀 사이. 안녕하세요. 아욱이네 사랑방의 박석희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 11세기 초 일본 여성인 세이쇼나곤이 남긴 글을 모은 마쿠라노 소시라는 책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마쿠라노 소시는 일본 수필문학의 효시로 여겨지는 고전이죠. 지난해 재출간된 책의 제목은 베갯머리 서책입니다. 마쿠라가 베개라는 뜻이라네요. 세이쇼나곤은 10세기 말부터 11세기 초까지 일본 왕실에서 료보로 일했다고 합니다. 료보는 우리나라의 상궁 비슷하지만 결혼도 하고 궁 밖에서 출퇴근하는 여성 관리였던 듯합니다. 베갯머리 서책은 그가 일기처럼 기록한 글을 모은 겁니다. 천여 년 전 일본 사회의 모습과 생활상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섬세함에 풍자가 더해진 글들은 동서고금 변함없는 인간 본성을 기막히게 짚어냅니다. 세이쇼나곤은 앞에서 전해드렸듯 오묘한 것 내지 멀고도 가까운 곳으로 극락과 백길, 남녀 사이를 꼽았습니다. 저는 부모 자식 사이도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멀고도 가까운가 하면 가깝고도 멀고 서로 아는 듯 하지만 모르고 고마움과 서운함, 사랑과 미움이 수시로 교차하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저는 엄마 노릇이 참 어렵습니다. 40년이면 할 만큼 했다 싶은데 쉬워지지도 익숙해지지도 않습니다. 이만하면 괜찮다 싶다가도 무시로 난감해집니다. 저는 다 큰 딸아들과 한 집에 삽니다. 딸과는 드럼 학원에도 같이 다니고요. 매주 일요일 35분쯤 집에서 걸어서 드럼 학원에 갑니다. 학원에 오가는 동안 딸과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회사에 다니는 딸과 평소엔 대화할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보통은 참 좋은 시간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얼마 전만 해도 그랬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둘 다 드럼 가방을 메고 나섰습니다. 조금 걸어가던 중 문제가 생겼죠. 제 말이 화근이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서 있는 동안 딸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면서 에구, 멍이 아직도 시퍼렇네 한 겁니다. 사실 집에서도 멍이 많이 들었네 했었거든요. 며칠 전 경락을 받고 온 딸의 얼굴에 멍이 들었는데 속상한 마음에 두 번이나 얘기하고서도 또 말을 한 겁니다. 결국 딸의 트리거를 건드렸죠. 우리 집에선 트리거를 발작 버튼이라고 합니다. 참고 있던 걸 터뜨리게 만드는 거라고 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딸은 왜 그렇게밖에 <clears throat> 말을 못하시냐며 화를 냈습니다. 제발 자기 얼굴 좀 빤히 들여다보지 말라면서요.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이미 일어난 일이니 참고 있는 거예요. 나아지겠지 하면서요. 누가 제일 속상하겠어요. 엄마도 마음이 좋진 않겠지만 나보다 더 하겠어요? 아픈 마음을 그렇게 헤집으면 좋으세요? 딸은 이어서 말했습니다. 모르는 채 넘어가 줄 수는 없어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멍은 들었지만 얼굴이 작아 보이네 라거나 화장하면 잘 안 보이겠어 라고 좋게 말하실 수도 있고요. 해줄 말이 얼마나 많은데 다 놔두고 꼭 그렇게 아픈 데를 찔러야 하시겠어요? 정 보기 싫으면 컨실러를 사다 주시든가요. 하는 겁니다. 안타까우면 다독이든지 해결책을 줘야지 찌르고 헤집으면 어쩌냐는 겁니다. 그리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얼마 전에 아빠가 헬스장에서 거울을 봤더니 뒷머리가 더 빠진 것 같더라 하시길래 제가 별로 티 안 나요 했어요. 제가 그러게요. 완전 휑하네요 했으면 아빠 마음이 어땠겠어요. 아차 싶었습니다. 뜨끔하고 미안했고요. 그래, 그럴걸. 어쩌자고 아픈 데를 그렇게 찔러댔을까? 왜 그랬을까? 굳이 변명을 하자면 속이 상했으니까요. 멍든 걸 보니 우라가 치밀었고 그렇게 만든 곳을 찾아가 소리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딸에게 화를 터뜨린 거죠. 딸의 마음을 살피기 전에 내 감정을 앞세운 겁니다. 오랜 직업병도 작용했겠죠. 신문기자는 원래 지적하는 게 일이거든요. 돌려 말하기보다 대놓고 송곳처럼 물어봐야 답을 빨리 들을 수 있다고 여겼고요. 그러다 보니 돌직구가 버릇처럼 됐습니다.
나이 들어서 고쳐보려고 애쓰는데도 습관 탓인지 종종 튀어나오는 거죠. 딸은 이런 저를 두고 제발 좀 그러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는 어디 가서 덤도 하나 못 얻는다고요. 엄마 생각만 강조하지 말라고도 얘기하고요. 아들도 마찬가지죠. 아들은 자기 방을 청소하는 걸 싫어합니다. 혼돈 속에 질서가 있다나요? 그래도 답답한 저는 가끔 치웁니다. 얼마 전에도 방을 치운 다음 뭐라고 할까봐 아무것도 안 버렸어, 다 있어 했더니 아들은 이러더군요. 아무것도 버리지 않은 것과 어떤 물건이 제가 두었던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과는 다릅니다, 어머니 라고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속으론 그럼 네가 좀 알아서 치우지 싶었지만 그냥 꿀꺽 삼켰습니다. 혼돈 속에 질서가 있다는 말도 그렇고 버리지 않았다는 것과 어떤 물건이 제자리에 있다는 건 다른 얘기라는 것도 인정을 해야 했으니까요. 말은 힘이 셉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거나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얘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런가 하면 정말이지 말은 모든 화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남들과는 물론 부모 자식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걱정과 조언은 간섭과 참견으로 여겨지게 마련이고요. 부모 자식만 그렇겠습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별 뜻 없거나 설사 좋은 뜻으로 한 말도 들은 쪽이 서운하거나 기분이 나빠지면 일은 커집니다. 살면서 보면 똑같은 상황을 놓고 누구는 찌르고 누구는 보듬습니다. 같은 사람에게 누구는 뚱뚱해 라고 하고 누구는 듬직해 라고 합니다. 누구는 날씬해졌네 라고 하는데 누구는 말랐어 아니면 심지어 상했네 라고도 하니까요. 말은 이렇게 가슴 깊이 박히는 대못이 되기도 하고 상처를 아물게 하는 묘약이 되기도 합니다. 찌르고 헤집는 말이 있는가 하면 다독이고 감싸는 말도 있습니다. 한 끗 차이죠. 1000년 전에 베갯머리 서책을 쓴 세이쇼나곤은 안심, 혹시 마음이 놓이는 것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기분이 언짢을 때 나를 믿고 편들어 주는 사람이 이런 말 저런 말로 위로해 주는 것.
자식이 부모에게 듣고 싶은 말 역시 찌르고 헤집는 지적이나 질책이 아닌 보듬고 다독이는 위로와 위안인 듯 합니다. 부모도 똑같겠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요. 2025년 새해 1월에 다시 한번 다짐어 봅니다. 가족이든 남이든 찌르지 말고 보듬고 다독이자. 내 감정, 내 생각보다 상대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 보자. 아무리 가깝고 편한 사이라도 농담으로라도 빈정거리거나 비아냥거리지 말자. 지금까지 말의 힘, 특히 찌르는 말, 보듬는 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을 얻겠습니다. 감사합니다.